최악의 가뭄을 겪었던 남부지방이 장마철을 맞으면서 위기를 넘기고 있습니다. 장맛비는 우리에게 피해를 주기도 하지만 이익을 제공하기도 하는데요. 장마의 다양한 효과를 구영슬 기자가 설명해드립니다.
오십 년 만에 최악의 가뭄을 겪은 올봄 주암호의 모습입니다. 물줄기 대신 훤히 드러난 흙바닥 위로 마른 풀이 듬성듬성 자랐습니다. 지난 사월 주암댐 저수율은 이십 점 삼 퍼센트로 역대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예년 저수율은 사십이 점 삼 퍼센트였으면서 무려 절반이 넘게 줄어든 겁니다. 광주광역시의 최대 식수원인 동복댐 상황도 비슷했습니다. 지난 사월 십 퍼센트대를 기록하면서 제한급수까지 예고됐습니다. 다행히 오월 들어 많은 양의 비가 내리며 예년 수준까지 회복하진 못했지만 위기 상황은 버티게 했습니다. 현재 주암댐과 동복댐의 저수율은 각각 이십오 점 삼 퍼센트와 삼십이 점 일구 퍼센트. 보길도와 완도 등 전남 일부 섬 지역에 내려졌던 제한급수도 일 년 이 개월 만에 풀리며 정상 궤도를 회복했습니다. 시기 적절하게 찾아와준 장마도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광주와 전남 지역에 삼십에서 백육십일 밀리미터의 장맛비가 쏟아진 가운데 앞으로 한 달 동안 긴 장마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이처럼 장마가 주는 이익은 가뭄 해소뿐만이 아닙니다. 산불 예방과 대기질 개선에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도 나왔는데요. 서경환 부산대 교수 연구팀은 이렇게 장마 유형의 대표적인 사례인 지난 이천이십 년 첫 강수를 기준으로 산불 예방 효과는 전국적으로 이천사백만 원, 그리고 대기질 개선 효과는 팔백구십사억 원, 수자원의 가치는 백일억 원으로 추정했습니다. 장맛비는 분명 피해를 주기도 합니다. 하지만 철저한 사전 준비를 통해 피해를 최소화한다면 장맛비는 우리에게 많은 이익을 가져다주는 이로운 존재입니다. KBC 구영슬입니다.